하이라이트 TV 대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영상이 가득한 하이라이트 TV 대장입니다.
찬원군, 워낙 명곡이 많은데 어떤 노래 찬원군, 워낙 명곡이 많은데 어떤 노래 참 좋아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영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찬원은 중학교 때 무대를 보고 반한 가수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출연하는 이치현이랍니다. 정말 좋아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LP판에 사인을 받고 싶었는데 아쉽게 못 받았다고 하죠. 드디어 만나게 된 이치현.
30호로 더 많이 알려진 분입니다.
사인을 받았을까요?
30호.
우리의 찬또위키는 몸 어딘가에 USB가 꽂혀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2020년 라이징 스타
정말 어쩜 이렇게 많은 지식이 술술 나올까요? 오늘도 수많은 정보가 술술 나오는 이찬원 함께 보시죠.
김범용 나와주십시오.
와! 이치현!
이치현.
예.
저희 동네에 그때 공연을 오셨는데 그때 완전히 제가 정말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어머. 야.
저희 아버지 LP판이 있었어요. LP판에다가 사인을 받으려고 그 꼬마애가 막 내밀었는데 앞에 분만 받아가셨어요.
네. 이따가 봐요.
네, 선배님.
아, 예.
이따.
찬원군, 워낙 명곡이 많은데 어떤 노래 참 좋아하십니까?
네네. 사랑의 슬픔이라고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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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하여줘.
USB가 꽂혀 있을 거야.
당신만이.
예, 당신만이.
네, 당신만이 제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탑6 이찬원입니다.
이찬원.
중간 다시 물 한 잔 드시고.
아, 예.
탑6 이찬원의 상대는 국보6의 김범용입니다.
예.
큰일 났다. 네, 저 김범용 선배님 너무 좋아하고 정말 존경하고 진짜 그때 그 불꽃처럼 부르셨던 그 무대는 제 마음속 사랑의 콜센타 아직도 1등입니다.
예.
레전드 무대.
네네, 그럼요, 선배님.
현아가 떴습니다. 이 정도면 이찬원.
현아 외로운 이 밤 얼마나 울었는지 달빛 물들은 밤이 오면 내 손을 잡아주며 맹세도 했었잖아. 이 슬픔 정말 어쩌라 마려. 현아 쓸쓸한 밤길 너무도 차가웠어. 아무것도 몰라 내 눈을 바라보며 맹세도 했었잖아. 현아 날 버리지 말아요. 현아 날 떠나지 말아요. 이 슬픔 정말 어쩌라 마려.
야, 현아!
좋다.
아, 96점.
96점입니다.
제가 부른 노래인데 저
현아.
오늘도 재미있는 영상 즐기셨나요?
말고 나보다 더 잘 부른 사람 처음 봤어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제가 부른
현아.
다음에도 하이라이트 TV대장에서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노래인데 저 말고 나보다 더 잘 부른 사람 처음 봤어요.
빠이빠이.